안녕하세요. 캡틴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가 8년 동안에 게임 사업을 팔고, 그 후의 일에 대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회사를 팔고 1년 동안은 일을 하나도 하지 않고 오직 몸을 돌보면서 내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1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밥을 먹고 그 다음에 1시간 안양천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오전 내내 책을 읽었어요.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점심을 먹고 또 1시간 걷고 그 다음에 오후에도 뭘 했다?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저녁을 먹고 1시간 걷고 책을 보거나 아니면 영화를 봤습니다. 이런 생활을 거의 매일 했는데요. 1년 동안. 왜냐면은 제가 뇌하수체 종양 수술을 한 후로는 이제 누워서 거의 지내고 걷기만 가능했기 때문에 이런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근데 돌이켜보면은 이 1년의 쉼이 저에겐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왜냐면 학생 때 읽은 책이라고는 입시를 위한 책밖에 없었고 정말 내가 궁금했던 물음에 대한 답을 주는 책은 거의 읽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시간 동안 내가 정말 읽고 싶었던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고요. 생각도 많이 하고 걸으면서 1시간 동안 걸으면서 생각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무 생각도 복잡한 생각도 할 필요 없고 걸으면서 정말 내가 고민해왔던 게 답이 뭔가라는 생각이나 아니면 어떤 생각이든지 걸으면서 빈 시간 걸으면서 하면은 굉장히 정리가 잘 돼요. 네.
네. 그래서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 어떻게 돈의 구속에서 벗어날지, 네, 굉장히 명확해졌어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그래서 그 8년 동안 일궈놓은 회사를 판 그 1억은 모두 다 그 주식에, 네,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2006년부터 사실은 주식 투자를 했는데요. 네, 그때는 이제 테마주나 주의 추천, 네, 이런 걸로 매수하는 전형적인 도박을 하고 있었죠. 네, 개미들이 많이 하는, 네, 도박. 네. 그래서 제대로 물론 딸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었지만 도박이랑 똑같이 제대로 자산을 굴리지는 못했어요. 네. 그러다가 책장 그 1년 동안 책장 하나를 가득 채울 만큼의 그 경제책을, 네, 봤고요. 그리고 네, 다른 인문학 책도 네, 많이 봤습니다. 책장 가득 채울 만큼. 그래서 그 후에 그 워렌 버핏이나 뭐, 네, 피터 린치나 아주 많은 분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를 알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잃지 않는지, 네, 가장 중요하죠. 잃지 않는 투자, 네, 를 그때부터 제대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1억이 길지 않은 시간 동안 10억이 됐어요. 네. 그래서 저의 자신감은 오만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오만으로 바뀌고, 이렇게 되니까 정말 나는 앞으로 돈 걱정 없겠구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진짜로 하자라고 그때 마음 먹었어요. 바로. 그래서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네. 동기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좋은 회사, 정말 천국 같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상수동에 그 한강이 보이는 네, 아주 멋진 view를 가진 사무실을 얻고, 그 다음에 게임 회사를 다시 이번에는 혼자서, 네, 동업하지 않고 혼자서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출퇴근 시간이 없어요. 자유. 네, 출퇴근 자유고, 그리고 휴가도 무제한입니다. 무제한. 1년에 며칠 이런 제한이 없어요. 네, 휴가 쓸 수 있을 만큼 계속 쓰고, 그리고 게임 회사에서 있을 수밖에 없는, 네, 일정이 없어요. Close beta는 몇 월 며칠, 오픈 베타는 몇 월 며칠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네, 이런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는 나중에 하겠지만, 일정이 없어야 저는 게임의 질이 올라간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제가 게임을 개발해 보니까 언제까지 해야 되면은 이 게임이 그 날짜에 맞춰서 질이 떨어집니다. 이거는 100%예요. 네, 그래서 일정을 없앴고요. 그래서 정말 개발자들의 천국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름을 게임 파라디소, 네, 파라디소라고 지었습니다. 게임 파라디스라고 하니까 왠지 굉장히 상업적으로 보이고, 게임 파라디소 하니까 굉장히 그 시네마 천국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그게 시네마 파라디소입니다. 파라디소가 그 파라다이스의 원어죠, 이제. 그래서 좀 더 근본에 가까운 천국을 만들자라는 뜻으로 이제 게임 파라디소라고 적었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것도 밝히지 않으려고 했는데 영상에서 네. 저는 대본 없이 그냥 편집 없이 갈 거라서 계획과 다르게 밝히게 되었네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천국을 만들자라고 했는데 급하게 이제 사람들을 뽑았어요. 당장 게임을 만들어야 되니까, 만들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제 급하게 뽑았는데 구성원들이 이제 이 엄청난 자유들을 만끽만 하고 본인들이 해야 할 그 일은, 네, 하지 않았죠. 네, 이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네. 이런 회사를 만든다고 했을 때 몇몇 사람들이 그런 지적을 했어요. 네, 이런 자유는 우리나라에서 불가능하다라는 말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긍정의 신이었기 때문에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많이 자리 잡았지만 그때는 저도 굉장히 이상주의였기 때문에 제 실수가 가장 컸습니다. 네. 시스템적으로도 굉장히 불안정했어요. 그래서 자유만 누리게 됐고, 그래서 비용은 점점 지출되고, 그래서 주식에도, 제 개인 주식에도 시간을 쓸 수 없었어요. 그래서 주식도 성과가 떨어졌고, 그러니까 그렇게 2년이 지나니까 10억이 다시 이제 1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달라진 것은 여기 똑같이 1억이 됐지만 담보대출, 네, 집 담보대출이 이제 2억이 있었고요. 그리고 회사를 하면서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면서 이제 기술 보증으로 2억의 빚이 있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지금은 대표자가 변제해야 할 의무가 없는데요. 이 당시만 해도 반드시 대표자가 이 벤처기업의 보증을 갚아야 돼요. 그래서 2억을 갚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있죠. 네. 결혼해서 처자식이 생겼습니다. <laughs> 네, 이게 달라졌죠. 이런 고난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만해서 바로, 네, 자만해서 절망으로 <laughs> 떨어지더라고요. 이 경험을 하고 결혼 전에는 72kg였는데 결혼 후에는 바로 68kg 더 쓴가 한 66이었나요? 네, 66이 바로 되더라고요. 아, 64군요. 8kg 떨어졌으니까, 네, 64. 64가 되더라고요. 이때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사람들은, 개발자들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그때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고요. 네. 결국 저의 책임이었지만 어쨌든 그래서 두 마리의 토끼는 절대 잡을 수 없다는 거를 느끼고, 네. 그리고 게임도 이제 그때 돈이 줄어드니까 게임도 반드시 돈을 벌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했더니 더 게임이 잘 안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돈을 쫓아가면은 돈이 따라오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절망 속에서 그 남은 대출과 현금 1억을 이제 있고 다시 회사를 이제 쉬게 됐어요. 네. 회사는 쉬고 정지하고 포즈죠, 포즈. 거의 포즈 상태고, 이제 저는 다시 이번에는 1년 동안 쉬는 게 아니라 다시 재기를 위해서 투자 자산 운용사죠. 네. 운용사를 자격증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회사의 그 모든 회사의 실적을 인터넷으로 실시간 크롤링해서 가져와서 이제 저한테 DB에 쌓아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특허를 내려고 했는데 받아주지 않더라고요. 특허청에서. 굉장히 특허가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던 회사들의 회사가 엄청 많잖아요. 상장사만 해도 거의 2,000개가 넘는데 이것들의 실적을 매 분기 바뀌는 실적을 이제 실시간으로 DB에 쌓아서 그 중에서 실적이 올라가고 매출이 올라가고 수주 잔고가 올라가는 이런 회사들을 추려서 프로그램이 저한테 알려줍니다. 그러면 저는 그 회사들을 보고 추려서 그 회사들을 직접 좋아진 회사들 탐방 가고 모든 것을 확인했어요. 그래서 주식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모르는 사업 분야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게임 쪽은 잘 알지만 뭐 다른 쪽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공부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많이 보냈어요. 탐방도 가고 공부도 하고 그 사업 분야에 대해서. 그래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해도 안 되는 게 있죠. 뭐 바이오라든지 바이오 주식이라든지 그런 건 아무리 그 분야 그 회사가 만들고 있는 신약을 공부해도 이게 될 건지 안 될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내 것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은 포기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확신이 든 회사들만 투자를 하게 됐고요. 이 남은 1억 가지고, 네, 대출금이 있었지만, 그래서 자발적 그 레버리지가 아니라, 네, <laughs> 어쩔 수 없이 돈이 없으니까 하게 된 레버리지였죠. 그래서 그 당시 아이가 태어났는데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돌이 안 된 아이가 집에서 울고 있을 때 제가 투자한 회사는 이 1년의 중간까지 거의 6개월까지도 손실이 20% 정도 나고 있었어요. 그때 심정은 정말 이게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매일매일 의문했고요. 매일 뒷산에 올라서 고민했습니다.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게 혹시 있는 건가, 아니면 내가 모르는 게 있는 건가 하고 항상 다른 정보도 알려고 했고요. 경쟁사도 가보고 여러 가지로 했지만 결국에는 아무리 고민해도 나의 잘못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런 힘든 시간을 기다렸는데 결국에는 그 회사의 주가가 반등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바닥이었고요. 그리고 자격증 준비를 위해서 도서실에 갔을 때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바로 옆에 들리는 줄 알고 몇 번이나 그 고개를 돌려서 집 쪽을 봤습니다. 네. 그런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자격증을 따고 사실 자격증은 투자 회사를 만들고 싶었어요. 네, 그때는 투자 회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떤 투자 회사였냐면요. 첫 번째로 특출난 성과를 거뒀을 때, 예를 들어서 20% 이상의 수익을 거뒀다. 그때는 이제 수익금의 15% 정도를 기회를 잃어버린 아이들에게 이제 기부하는 거죠. 아이들에게 기부. 근데 이거를 이제 그 고객의 명의로 합니다. 그러면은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제 고객이 기부한 돈이 그러니까 고객이 당연히 내야 될 수수료로 그걸로 고객의 명의로 기분 좋게 기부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기부가 되고 그거를 그대로 어떻게 도움을 줬는지 피드백을 줍니다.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 처음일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 기부한 돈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면서 기쁨을 느끼게 되겠죠. 저도 처음 기부했을 때 그 기쁨이 예상보다는 훨씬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쁨을 느꼈을 때는 또다시 기부하는 선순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결국 자본주의에서는 부자들이 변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자들이 이런 기쁨을 느끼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손실을 봤을 때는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빵원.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투자회사들이 손실이 나도 수수료는 가져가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계획을 갖고 만들고 싶었지만 왜 포기했냐면 간접적으로 알게 됐어요. 그 하락장에서 어쩔 수 없이 하락장은 옵니다. 뭐 코로나라든지 이번에 하락장이 왔을 때 고객들에게 컴플레인이 오죠. 이때 스트레스가 엄청 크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게 된 다음에는 접었어요. 왜냐면 스트레스는 네, 전에도 얘기했지만 네, 만병의 근원이라는 거. <laughs> 그래서 네, 이런 계획을 접었고요. 괜찮죠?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계획은 원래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여기 길어졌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 회로 넘어가죠. 네.